파주 비무장지대 일대에서 벌어진 교전에서 우리 육군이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고 주력 전차와 보병부대가 북으로 진격하고 있습니다. K2 전차가 전면에 나서 적 방어진을 돌파했고 병력은 지금 평양을 향해 북상 중입니다.
합동지휘본부는 파주 북쪽에 형성된 적 방어선을 완전히 붕괴시켰다고 밝혔습니다.
저는 지금 전선에서 약 10km 북쪽 새로 확보한 고지에 나와 있습니다. 앞서 보시는 것
우동의 전선 상공에서 우리 공군의 F-15K와 KF-16 전투기가 북한의 미그-29와 수호이 27과의 교전에서 승리했습니다. 공중 우세를 확보한 뒤 전선 일대 지상군에는 정밀 폭격으로 화력을 보태고 있습니다. 이후
주한미군과 우리 국군이 오늘 새벽 북측으로 진격했습니다. 공동작전 개시 이후 북쪽으로 약 20km를 넘어섰는데요. 현장 상황 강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네, 저는 현재 평안남도 개천 인근 전방에